호흡에 대한 마음챙김 명상. 방석 위에 앉아 등과 허리를 펴고 턱은 당기고 앉습니다. 왼발의 발꿈치를 사타구니에 당겨 붙이고 오른발은 왼쪽 다리 정강이에 붙입니다. 바른 자세는 곧으면서도 편안한 자세입니다. 너무 긴장하여 몸이 경직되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몸이 너무 느슨해도 안 됩니다. 눈을 감고 명상을 시작합니다. 명상 중에 자주 조는 사람은 처음에 눈을 약간 뜨고 시작합니다. 코끝에서 호흡의 바람이 접촉하는 곳에 마음을 둡니다. 들숨날숨이 길면 길다고 알아차립니다. 짧으면 짧다고 알아차립니다. 들숨날숨이 거칠면 거칠다고 알아차립니다. 미세하면 미세하다고 알아차립니다. 들숨날숨의 첫부분, 중간부분, 끝부분을 세밀하게 알아차립니다. 해야 할 일은 오직 알아차리는 것뿐입니다. 잡념이 일어나면 빨리 알아차리고 다시 코끝으로 돌아옵니다. 잡념을 싫어하면 할수록, 잡념이 일어나지 않기를 기대하면 할수록 잡념은 더 잘 일어납니다. 싫어하지도 않고 기대하지도 않고 그저 알아차리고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명상의 두 가지 핵심은 잡념을 잘 다스리는 것과 호흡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명상을 꾸준히 하면 감정의 기복이 줄어들어 차분한 평정심이 생기며 집중력과 창의력이 강해집니다.